이 사례형 문제를 잘 작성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쟁점이 무엇인지 이걸 잘 아셔야 되는데 그 쟁점을 찾아 나가기 위해서 이 전체적인 행정심판의 절차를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찍고 넘어갈 것이고, 그리고 제가 오늘 드렸던 자료는 여지까지 나왔던 기출 이런 것들을 좀 변형했거나 뭐 아니면 진짜 실제 기출을 실어놨던 내용들이거든요. 그래서 각 해당 주제 모든 나올 수 있는 쟁점에 대해서 다 실어놓은 거고요. 저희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하고 나면 아, 여러분들이 아, 요거에 대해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쟁점이 이거구나 이런 식으로 좀 파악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은 행정심판법에서 사례형으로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 사례형은 답안 작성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. 다들 아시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모의고사 본 걸 보고 조금 이제 충격을 받은 게 우리가 문학판검이라고 하죠. 자, 이 형태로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 문학판검의 형태로 쓴다. 그 문학판검이 어디서 왔냐면 그냥 법학 답안의 가장 기본적인 답안 작성의 형태예요. 그러면 문이 뭐냐? 자, 문제 제기하셔야 돼요. 제가 어떻게 문제를 냈냐면 뭐 재결의 종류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런 식으로 냈거든요. 그러니까 사례형 문제가 있었고 마지막에 재결의 종류에 대해서 작성하시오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이 문제 제기를 작성하지 않고 그냥 바로 재결의 종류를 쓰셨더라고요. 근데 우리 1, 2번은 무조건 사례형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간과하시는 게 이거 지금 재결의 종류 나 외웠잖아. 그럼 바로 그냥 아, 논술 형태로 쓰시는 거예요. 재결의 종류, 각하, 그 다음에 인용, 기각. 아니에요. 우리 이미 처음에 막 이런 사실관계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우리 재결의 종류, 어떤 만약에 행정심판위원회가 여기에 대해서 위법하다라고 처분이 위법하다라고 판단을 하면 어떤 종류의 재결을 내릴 수 있냐? 그럼 여기에 대해서 어떤 종류의 재결을 내릴 수 있는지 검토한다. 문제 제기 하셔야 돼요. 그래야 답안을 그 사례형 답안을 작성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로 요거 논술형처럼 이거 아니에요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문제 푸실 때요. 문 1-1 이런 식으로 표시하시죠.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소제목 좀 다세요. 소제목. 왜 소제목을 안 다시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아까 제가 재결의 종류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 재결의 종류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다시고요. 그 다음에 줄뛰기 하신 다음에 문제 제기 하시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여기다 바로 그냥 문제 제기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 왜 중요하냐면 저도 그럴 리 없을 줄 알았거든요. 저도 시험장 가기 전날까지도 아, 나는 문제 나오는 순서대로 문제 1번, 2번, 3번, 4번 이대로 쓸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당연히 그렇게 해야 저는 이제 교수님들이 보기에도 편하고 점수를 좀 더 잘 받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. 이게 사람이 100분을 주고 두 과목을 주죠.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합격을 하려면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빠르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내가 지금 1번을 봤는데 1번은 진짜 도통 모르겠어요. 그러면 그 문제 다음 그 완전 미루시고 아는 것부터 작성하셔야 돼요. 아는 것부터 완전 빠르게 재빠르게 작성하신 다음에 시간을 좀 넉넉하게 구비를 해주시고 1번 문제, 2번 문제 내가 모르는 문제를 푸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문제를 1-1번부터 푸는 게 아니라 내가 4번부터 푼다. 자, 이렇게 4번부터 푸는데 소제목 안 달죠. 그럼 교수님 입장에서는 이거 볼 때 1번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채점을 하시겠지만 여기 소제목도 없어요. 그러면 교수님 입장에서 다시 돌려보겠죠. 이 사람이 지금 문제를 쓴 건지 1번을 쓴 건지 만 건지. 그렇기 때문에 소제목을 다시라는 얘기예요. 이거 시간 얼마 안 걸려요. 근데 모의고사 내신 걸 보니까 저랑 같이 이제 기본 강의부터 공부하셨던 분들은 다 소제목 다셨어요. 근데 안 다신 분들이 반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좀 챙기세요. 왜냐면 뭐 순서대로 쓰면 안 달아도 돼요. 하지만 우리 시험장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요. 시험장 가서 내가 지금 1번을 알지 말지. 제가 그 시험 볼 때 1번부터 당연히 아는 문제 나오겠지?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. 근데 아니었어요. 1번에 갑자기 당황스러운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1번 문제 맨 마지막에 썼거든요. 그래서 아, 소제목을 항상 다는 습관을 들여야겠구나. 그리고 소제목을 달아야지만 여러분들도 헷갈리잖아요. 나중에 검토할 때. 아, 나 아까 그 문제 안 썼었지. 이렇게. 그래서 요거 소제목 다시고요. 그리고